예, 여러분 오래간만입니다. 제가 한 두 달 동안 좀 바빠서 비디오를 계속 업데이트를 못했습니다. 근데 오랜만에 약속을 지키게 돼서 개인적으로 굉장히 기쁩니다. 저번 시간에 우리가 미국에서 어떤 주식에 대한 평가를 할 때 어떤 기준에서 어떻게 하는지, 한국과 차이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저희가 하는 기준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시간은 별로 없지만 한 15분 정도 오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좀 나누는 시간을 좀 갖겠습니다. 그럼 여러 분석하는 자료들이 좀 많습니다만 구체적으로 이제 애플 주식을 통해 가지고 펀더멘탈은 어떻게 분석이 되고 그 다음에 테크니컬한 거는 어떤 것들을 보는지 아마 여러분들도 아마 다 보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아마 여러분과 한번 나눠서 비교를 해서 한국에서는 어떻게 하는지 좀 비교를 해보시죠. 그래서 혹시 한국에서 어떻게 한다라는 걸 좀 쉐어하실 수 있는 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조금 제가 각도를 좀 바꿔왔는데 컴퓨터 앞으로 왔습니다. 그래서 한번 저를 안 붙이고 그 컴퓨터 화면으로 여러분과 잠시나마 간단하게 정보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보실까요? 여러분 보실지 모르실지 모르겠는데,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어떻게 되는 건지. 여러분들 이게 보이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여러분 어떠세요? 좀 보이세요? 네. 네. 하여튼 일단 찍어 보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이게 이제 테크니컬한 걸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애플 주식에 대한 테크니컬한 거를 한번 제가 그려봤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게 이제 1년, 그러니까 11월 달이니까 오늘, 그러니까 작년 11월부터 지금까지 그 주가의 상승률을 이렇게 상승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렇게 이제 테크니컬한 거 보는데, 뭐 여러분들이 다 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런 선들이 나오죠. 이 선들은 이제 moving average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50일, 200일, 그 다음에 14일, 50일, 20, 200일 이렇게 해가지고 했는데, moving average에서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보는 거는 요렇게 녹색 면들이 보이시죠? 이렇게 이제 크게 나눠서 이제 빨간색 면들이 보이고 녹색 면들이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유용하게 사용하는 하나의 tool 중에 그 이치모쿠 clouds라는 게 있습니다. 한국말로 하면 일목 구름이라는 거죠. 일목 구름이 일본 사람이 아마 개발한 것 같은데 moving average로 여러 가지를 <clears throat> 섞어가지고 이제 앞으로 향후 short term으로 주식 동향이 어떻게 될 건가, 올라갈 건가 내려갈 건가를 보여주는 일종의 그 구름 형성을 이렇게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이렇게 적색 구름이 형성되면 앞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크고요. 녹색 구름이 형성되기 시작하면은 앞으로 올라갈 확률이 항상 큽니다. 그래서 그런 걸 보여주기 때문에 올라가든 내려가든 저희 같은 job은 그러니까 고객의 자산을 손해보지 않게끔 한 거기 때문에 한 주식을 투자하지는 않지만 애플 주식만 봤을 때 이렇게 이제 어떤 구름이 형성되는가 이런 것들을 잘 보는데 이치모쿠 clouds라는 거를 개인적으로 좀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다 맞는 건 아니지만 거의 대부분 그렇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고 이제 지금까지 이제 저는 이제 확인했기 때문에 이치모쿠 그 clouds를 많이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애플 주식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도 아직까지도 어떤 색깔이었습니까? 녹색입니까? 아니면은 이게 <clears throat> 적색입니까? 녹색이죠. 그럼 앞으로 어떻게 될 가능성이 높다? 예, 더 올라갈 가능성이 훨씬 더 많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보시면 보이시죠? 예, 이렇게 보이십니다. 그죠? 잘 화면에 나타나길 좀 바라는데 이제 시간이 없는 관계상 요 하나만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그 옆에 이제 제가 <clears throat> 보시면은 보이시나요? 여러분들하고 좀, 예, 좀 어떻습니까? 이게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참 이게 제가 기술자가 아니라 이걸 다 조정을 잘 못하겠지만 제가 여러분과 한번 말씀을 좀 나눠보는 시간이니까, 자, 여기 보시면은 여러 가지 그 선들이 나오죠. 아주 복잡합니다. 근데 단순합니다. 다시 얘기해서 이제 이게 fundamental한 거를 가장 중요시하는 것만 제가 골라 놓은 겁니다. 저는 price가 어떻게 하는지 기본적으로 봐야죠. Price가 어떤 겁니까? Price가 보면은 이게 blue죠. 이제 하늘색입니다. 계속 지금 2006년부터 아주 치솟았다가 2008년에도 약간 주춤했다가 계속 지금 치솟 올라가는 그런 이제 게 보이죠? Price가 계속 올라갑니다. 즉 올라가는 이유를 볼까요? Net change in long-term debt이라는 게 있습니다. Quarterly인데요. 자, 그러면 long-term debt이라는 게 뭔지 아시죠? 그 회사가 뭐 가지고 있는 자산과 liability와 이런 걸 봤을 때 long-term debt이 차지하는 비율이 얼마나 크나 이걸 이제 보는 건데 long-term debt이라는 거 한국말로 굳이 이제 설명 안 드리겠습니다. Long-term debt이 이게 이제 어떤 오렌지색입니다. 이 오렌지색이죠. Long-term debt이 현격하게 좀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그죠? Long-term debt이 줄어듭니다. Long-term debt이 줄고 있고 그 다음에 net income이 어떻습니까? Net income이 어떤 색깔이냐면은 빨간색입니다. 자, net income이 빨간색이죠. 이렇게 보십시오. Net income이 점점 좀 좋아지고 있습니다. 물론 여러 가지 뭐 편차가 있지만 지금 7, 8년 전에 비해서 좀 좋아지고 있죠. 여러 가지 quarterly 보니까 이제 변화가 좀 심한데 그 다음에 그 cost of goods sold, 한국말로 이게 뭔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income statement에 뭔가요? 그죠? Income statement에 나오는 것 중에 하나의 어떤 목록인데 한국말로 그게 제가 지금 모르겠습니다. 한국어로 제가 그 balance sheet나 income statement를 그죠? 한국말로 배운 적이 없기 때문에 제가 그냥 영어를 할 때 좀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cost of goods sold가 전체적으로 이제 판매하는 것 중에 상품을 생산하기 위한 팔기 위한 판매 비용이거든요. 판매 비용을 뭐라고 얘기하는지 모르겠는데 전문적인 용어로 이게 이제 어떤 뭐라고 돼 있냐면은 판매 비용이 이제 녹색입니다. Cost of goods sold가 굉장히 늘어나고 있어요. 이건 뭐 그렇게 좋은 시그널은 아닙니다만, 그죠? 그 다음에 daily value of risk입니다. Daily <coughs> 3년 look back 했을 때 거예요. 그래서 이게 efficiency죠. 효율이 얼마나 많이 늘어나는가를 이제 보는 건데 이게 이제 진한 그 파란색, 그러니까 navy blue죠. Navy blue로 표시되어 있으니까 어떻습니까? 2007년 이후로 굉장히 많이 늘어납니다. 그죠? 아주 현격하게 그 생산성이 높아졌다는 얘기죠. 그죠? 야, 굉장히 좋은 숫자입니다, 이게. 그죠? 그럼 앞으로 어떻게 될 가능성이 있다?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이 fundamental만 봤을 때요. 그 다음 expected Sharpe입니다. Sharpe는 뭡니까? 리스크죠. Sharpe가 높으면 안 좋은 겁니다. 낮은 게 좋은 거죠. 그만큼 이제 리스크가 적게 가져간다. 근데 expected Sharpe죠. Sharpe에 대해서 또 여러분들 한번 찾아보시죠. 뭐 웬만한 경영하신 분들 다 아시겠지만 Sharpe가 그 회사 가지고 있는 그 어떤 리스크의 속성인데 이게 지금 어떻습니까? 비즈니스 리스크가 보시죠? 이게 이제 이게 무슨 색깔인가요? 이게 핑크색이네요. 핑크색이 2008년, 9년에 굉장히 올라갔다가 그 이후 굉장히 떨어져서 지금 너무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만큼 비즈니스 리스크나 회사가 가지고 있는 고유의 리스크가 특히 이제 주식 그 가격에 미치는 그 리스크가 굉장히 줄어들어 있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total에서 평가해 볼 때 주식을 이 애플 주식에 투자해도 된다 안 된다라는 거는 여러분한테 맡기겠습니다. 그거는 제 역할이 아니고요. 제가 뭐 주식을 recommend 하는 것은 굉장히 미국에서는 unethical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여기서 줄이고, 자, 그 옆에 여러분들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보이시면은, 자, 그러면 이제 하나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여러분들이 좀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게 제가 처음 하는 거라, 기술 처음 하는 거라 제가 여러분한테 이제 어떻게 나올지 제가 궁금합니다만 여러분들이 잘 볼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애플에 대한 분석 자료가 나오는데, 자, 우리 fundamental하고 애플의 fundamental과 technical을 잘 봤죠. 자, 그러면은 매출이 증가하느냐 않느냐. 매출이 2013년에 비해서 2014년에 약 한 7, 6% 정도 늘어났고, 그 다음에 2014년보다 2015년이 현격하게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5, 6% 정도 계속 늘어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net income이 굉장히 좋아지고 있어요. 그 다음에 그쵸. Key financial 그 factor가 그렇습니다. EBITDA도 늘어나고 있어요. Earning before income tax, depreciation, 그죠? 그러니까 아이고, 세금 전 뭐라고 그러나요, 한국말로? 아, 한국말이 <laughs> 죄송합니다. 이게 지금 EBITDA라고 합니다, 여기서는. 그렇죠? 그러니까 점점 더 좋아지죠. income이 늘어나고 있죠. 그러니까 tax 전 세전 이익이라고 그러네요, 한국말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그죠? 요만큼까지 안 들어가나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이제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제 fundamental, key fundamental 중에 제일 중요한 게 이제 S&P 500가 평균이 PE ratio가 18에서 22 사이입니다. 근데 애플 같은 경우는 forward PE가 12.44예요. 무슨 말이죠, 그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죠. 그 회사가 가지고 있는 그 주식 가격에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 적다? 크다는 거죠. 그죠? 아직 룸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S&P 500가 아까 제가 그 PE ratio가 평균적으로 20에 가깝다고 그랬죠. 근데 이거는 12니까. 그러니까 price per earning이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Overprice 됐답니까? Underprice 됐답니까? Underprice가 된 거죠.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간단하게 뭐 두서없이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시간 관계상 여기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아이고 제가 이게 지금 서툴러 가지고 죄송합니다만, 예, 자 보이시나요? 예, 자, 지금까지 한 주식에 대한 한 회사로 봤을 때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분석을 하고, 근데 여러 가지 tool 중에 하나입니다만 여러분들과 한번 나눠봤습니다. 도움이 됐었으면 좋겠는데 구체적인 질문은 뭐 이렇게 뭐 한번 말씀을 주시죠. 그럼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는 여러분과 나눠주고, 꼭 제가 하는 방법이 뭐 미국에서 다 하는 방법은 아닙니다만 이제 주로 이제 보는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이런 것들이 있다. 참 그 한국 분들한테 말씀드릴 게 하나 좀 bad news라고 할 수가 있죠. 뭐냐면은 한국은 미국이라는 그 financial market에서 볼 때 다른 거는 다 선진국입니다만 그 펀드 관리나 이런 financial 그 industry에 있어서는 선진국이라고 생각을 안 해요. 그래서 이제 그게 왜냐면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만 한국에서 투자를 유치해서 미국에다가 투자를 하는 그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위험하고 부담스럽게 생각합니다. Money launder, anti money laundering이라고 돈 세탁 관련 법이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얘기하기로는 한국은 고위험 국가입니다. 그러니까 고위험 국가라면은 동유럽, 그 다음에 이제 아프리카, 그죠? 그런 나라의 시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한국이라는 나라가. 어떻게 이제 기술적인 면에서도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GDP 면에서도 그렇고, 여러 가지로 선진국이지만, 자금의 돈 세탁을 누가 하느냐, 개인만 하느냐, 몇 조 원대를 왔다 갔다 할 때 이게 영어로 얘기하면 transparency가 있느냐, 투자를 유치를 받아서 투자할 때 은행권에서 그거를 honest하게 하나, 그건 저는 question mark입니다. 굉장히 법이 미비하고 영어로 얘기하면 transparent가 하지를 않아요.
Public sector든 private sector든. 그래서 미국에서 어떤 큰 돈을 미국에서 투자할 때는 굉장히 부담을 느끼는 측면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거는 한국으로서 보면 굉장히 불행합니다. 그래서 조금 정직하고 credibility가 있으면서 지하 자금을 잘 이렇게 institution 안으로 들어오게끔 해서 좀 이렇게 공정한 사회가 돼야지 진정한 선진국이 되지 않을까. 누가 돈이 얼마가 있는지 잘 몰라요. 기업에서 돈을 활용할 때 어떤 기업이 어떻게 돈을 자산을 마련하는지 그거에 대한 공정하고 그 다음에 이제 다 이렇게 그 어떤 제도권 안에서 정직하게 이렇게 투자가 돼야 되는 부분이 좀 부족하다. 굉장히 실망스럽습니다만 현실이 그렇습니다. 여러분, 지금 학생들이 많이 있지만 앞으로 향후 한국이 좀 더 발전된 사회로 그 어떤 국가로 가기 위해서는 몇 가지 중에 여러 가지를 해야 되겠지만 정치권도 마찬가지고 특히 이쪽 투자, finance 이런 쪽은 굉장한 노력이 많이 필요합니다. 완전한 물갈이가 되지 않으면은 향후 선진국으로 진입하는데 굉장한 어려움이 있지 않을까. 여러분, 더 이상 말씀을 드리는 거는 조금 힘들기 때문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